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 볼 종목 지오릿에너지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자, 열심히 분석해 볼 테니까 잘 따라와 주시고요. 자, 먼저 차트 오른 이유, 어, 차트 기본적인 설정, 그리고 재료, 재료, 그리고 수급까지 전부 다 말씀드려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오릿에너지 제가 처음 영상 찍어 드렸을 때 이때인데요. 올라갈 때 말씀드리고 나서 눌릴 때 잡아라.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N자형 파동 줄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오늘 장중에 몇 퍼센트까지 올랐다? 무려 이십이 퍼센트까지 올랐다. 그죠? 이렇게 오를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있죠. 자, 오늘 전반적으로 지오릿 에너지뿐만이 아니라 자, 리튬, 리튬 관련주들이 많이 올랐다라는 겁니다. 이때부터 시세를 많이 준 거고요. 일단 돈을 썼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이번 시황에 맞춰서는 한 번쯤 올리겠다라는 신호를 보여줬기 때문에 역시 발맞춰서 여러분들께 자, 눌림대 잡아나가시고 추가적인 상승 반드시 챙겨 드셔라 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차트적인 움직임 먼저 한번 잠깐 볼게요. 차트 보시면 자, 어떻습니까? 기본적으로 지오릿에너지 같은 경우 끼가 굉장히 좋죠. 자, 올라갈 때 무려 얼마까지 올라갔었다? 무려 칠천백오십 원까지 갔었다. 지금은 이천육백 원대지만 바닥 잡고 다시 한번 올라와주고 있어요. 특히나 오늘 움직임이 굉장히 좋은 게 뭐냐면 기본적으로 이런 일목균형표 때 구름대가 보이실 거예요. 그죠? 이런 구름대들을 전부 다 뛰어넘어주는 그런 양봉이 나왔다. 심지어 어떻습니까? 거래 대금, 거래 대금 또한 빵빵하게 붙었다는 거죠. 한마디로 거래 대금이 붙었다는 거는 찐 상승 중에 하나다라고 보실 수가 있다는 거죠. 지금 차트상 위치, 처음 대시세 나오는 어마어마한 전고점 부근 아니겠습니까? 여기를 미친 듯이 올라주고, 자, 쭉 빠졌으나 다시 한번 바닥 잡아주고, 자, 올라와주고 추세 전환해주면서 지금 다시 상승해주고 있는 겁니다. 지금 차트적으로 이렇게 너무나 좋은 모습 잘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그러면 어떤 분께서 말씀하실 거예요. 야, 리튬 관련주들이 전반적으로 오른 건 알겠는데, 자, 왜 올랐어? 어, 왜 올랐어? 라고 물어보신다면, 자, 기본적으로 이런 뉴스가 있거든요. 자, 뉴스 보시자면 드디어 리튬에서 감산을 돌입한다라는 겁니다. 즉, 리튬이 기본적으로 공급이 많이 줄어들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그 수요에 따라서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조금 자세하게 보신다면 이번에 거래된 게 얼마입니까? 자, 구만 구천사백오십 위안, 십만 위안 정도 보시면 돼요, 톤당. 그런데 이게 얼마였습니까? 자, 작년에는요, 사십칠만이었어요. 근데 그게 십만 위안까지 많이 떨어졌다라는 건데, 야, 이만큼 많이 떨어졌으니까 바-, 바닥 잡혔으니 오르는 거 아니야 라고 하겠지만 아직도, 아직도 공급이 미친 듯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만큼 중국 같은 경우 자원이 굉장히 많다고 하는 거죠. 그에 반해서 전기차 시장 같은 경우 지금 살짝은 수요가 못 따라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런데 환경오염 문제가 너무나 크다는 거죠. 중국도 이걸 인식하고 있어요. 우리나라한테 모르쇠 하고는 있지만 중국 자체 내에서도 이 환경오염이 너무 커지게 되면 사람들의 호흡기 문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이 문제가 커져가지고 이제 스모그라도 제대로 나오기라도 한다면 수많은 인명피해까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자, 더 이상 좌시할 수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환경오염 문제 때문에 공장 가동이 중단될 것이다 라는 얘기가 들면서 다시 한번 올라주고 있는 거죠. 플러스해서 리튬이 너무 과생산되게 되면 거기에 따른 또 폐기물도 만만치가 않은데요. 그 폐기물 처리에 대한 비용도 많이 든다는 거죠. 그래서 당분간 이러한 감산, 어, 감산을 하기 때문에 이 감산에 따른 공급 감소, 자연스럽게 가격 반등으로 이어지니까 이때 우리 지오릿 에너지가 바로 반응해가지고 날아가 주니까 더욱더 눈여겨 지켜보시자는 거죠. 자, 여기 주봉 차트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주봉 차트 보시면 조금 더 확연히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올라주고 쌍바닥 잡아주고 지지받아준 다음에 전고점 엄청나게 거래량 실어서 뚫어준 다음부터 밑으로 쭉 빠져준 다음에 이 돌파 지점 다시 한번 돌아온 거예요. 그죠? 지금 굉장히 추세 전환하는 그 꼭지점에 와 있는데 거래 대금이 들어와줬다는 자체가 굉장히 유의미하다는 거죠. 바로 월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월봉 차트 보시면 이번 이월달 바닥에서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죠? 자, 다음 달 이제 삼월달 새로운 기준봉이 또 만들어질 텐데요. 이 위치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여기서 매물대를 정말 잘 잡아먹고 올라준다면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갈 수 있을 것이고, 그게 아니라고 한다면 다시 한번 밑에 있는 매물대 소화해주고 다시 한번 반등하는 쪽으로 생각해 볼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반등 굉장히 의미가 있다라는 거기 때문에 지금부터 눌림만 잘 잡는다면 우리에게 추가적인 큰 반등, 큰 수익 줄 수 있을 텐데요. 자, 거기에 대해서 수급도 한번 같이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보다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자, 새해 시작이 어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참 빠름을 다시 한번 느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 달 매매 어떠신가요? 굉장히 들쑥날쑥하죠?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움직임에 따라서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만 눈덩이처럼 커지는 그런 빠른 테마 순환 매장입니다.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매매하기가 좋느냐? 자, 또 그건 아니죠. 이미 다 오를 만큼 올라가지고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도 안 하고 그냥 오르기만 계속하다 보니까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열 배 폭등 황금주 딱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만약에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매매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잘 하시면 되겠고요. 하지만 여전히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귀신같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라고 하는 분들, 작년에 에코프로 그리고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 놓치고 싶지 않다라고 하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지난달 추천드렸던 십이월 일월달 추천주 초급등 수익 어떻습니까? 결국은 하락장 속에서도 한 달 만에 팔십 퍼센트가 넘는 초급등 보여줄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그죠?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종목에 대한 내용 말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 자, 기본적인 상승 모멘텀 재료 전부 다 살아있습니다. 자, 세력 물량 지금 십이 매집 중이거든요. 게다가 기관 수급도 지금 동시에 확인되고 있어요. 자, 기관 수급이 정말 중요한 거 잘 알고 계실 텐데, 특히나 세력 테마주에서 기관 수급이 같이 추가적으로 연속 수급이 붙게 되면 더욱더 어마어마한 시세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더군다나 십이월 초부터 연속해서 계속해서 매집 신호 포착되고 있고요. 재료 일정에 따라서 지금 현재 바닥권 다지기 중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상승 재료 그리고 일정만 최소 무려 네 개 이상 재료 사물 뉴스 일정이 어마어마하다는 거죠. 자, 정책 및 업종 실적 호재와 함께 총선 관련 호재도 같이 엮여 있거든요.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을 보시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 이후에 미친 듯이 폭발적인 시세를 분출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전에는, 그전에는 이런 구간에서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게 특징인데요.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다. 즉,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자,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어떻습니까? 밑에서 물량 다 모으고 십이 물량 실탄 전부 다 확보된 다음부터 재료 폭발, 그리고 나서 시세 어마어마한 분출, 결국은 삼천백삼십 퍼센트, 삼십 배가 넘는 상승 보여주고 있었죠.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구간에서 소리 소문 없이 물량 매집한 다음에 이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 하지만 역시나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것이 특징이죠. 리튬 포스도 마찬가지 칠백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을 보여줬지만 역시나 저점 구간에서는 그런 매집 흔적이 소리 소문 없이 거래량이 거의 터지지 않으면서 나왔기 때문에 잘 알아채기가 힘들다는 거죠. 하지만 시세가 분출된다고 하면 미친 듯한 폭발적인 시세 분출될 수 있다는 거. 자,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 대략 천 퍼센트, 천이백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 백억에서 이백억 사이, 그리고 자본 총계 천오백억가량 됩니다. 자, 십이월 바닥권 매집 시그널 전부 다 포착해 놨고요. 그리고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네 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최소입니다. 최소. 그때그때 일정 진행 단계에 따라서 계속해서 특징주 내면서 날아갈 수가 있어요. 자, 정책 및 업종 실적 호재 같이 붙어 있고요. 총선 관련 호재도 붙어 있기 때문에 뉴스 발표 이후엔 투기성 세력도 같이 붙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물량 매집은 충분하고 올해 상반기 어, 드디어 이 종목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최근 이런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올해 반등장 줄 것이라 예상하고 있지만 움직임이 정말 쉽지 않죠. 자, 이런 장 속에서는 주도 테마, 주도주, 수급주로 돈이 전부 다 쏠린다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이런 수급의 최소한의 움직임 전부 다 일월 달에 다 확인됐고요. 이월에서 삼월 못해도 최소 두 배 이상, 두 배 이상 갈 주도 테마 전부 다 확인돼 있고, 정치, 총선, 그리고 업종 호황, 그리고 기관 수급까지 전부 다 확정되어 있습니다. 정치 테마, 정부 정책 관련 업종 호황까지 추가적으로 연결되어 있으면서 무엇보다도 기관 수급이 정말 확실하다는 거죠. 제가 이러한 딱 한 종목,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꼭 받아가셔가지고 올해 상반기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전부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습니다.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급등, 어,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로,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부담 없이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 일정이라고 문자 적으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하실 거예요. 야, 이렇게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요, 주식을 업으로서 하고 있고 채널 성장을 또 목적으로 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 받아가신 다음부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서 채널 성장 지금 굉장히 잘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그 상태로 다시 한번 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자, 그렇게 제가 채널이 크면 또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 종목으로 상반기 들쑥날쑥 어려운 장 속에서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요. 자, 개인 쪽에서 삼십이만 주, 외인 쪽에서 삼십오만 주입니다. 자, 개인 창구하고 외인 창구 기본적으로 둘 다 이용하고 있어요. 지오릿에너지 세력 같은 경우는요. 자, 밑에 보셔도 자, 개인 쪽에서 외인, 개인 쪽에서 사십팔만 주, 외인 쪽에서 오십사만 주 마찬가지입니다. 계속해서 주거니 받거니 하고 있죠. 거기에 이번에 재밌는 거는 자, 금투 쪽에서 조금 많이 들어왔다. 그리고 기타 법인 쪽에서 상승을 주도하면서 금투 쪽에서 팔아제끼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때를 통해서, 이때를 이용해서 최근에 팔아치웠던 물량들 다시 한번 잡아먹으면서 위로 올리고 있다는 건데, 즉 평단가를 올리고 있다는 거거든요. 즉 세력의 평단가가 조금씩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바닥을 잡아주고 있는 찐 상승으로 보여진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가 정말 중요합니다. 지금부터 정말 중요한데, 자, 위쪽까지 지금 매물대가 상당히 좀 비어있기 때문에 이 라인도 굉장히 의미가 있지만 여기서 계속해서 치고 나가는 것보다는 이번 파동에 따른 일정한 상승 한번 지켜본 후에 다시 한번 N자형 파동, 요 반동이 정말 크게 나올 거라는 거죠. 그래서 무턱대고 무턱대고 추격 매수하기보다는 눌렸을 때만 잘 잡아나간다면 우리에게 조만간 큰 수익 줄 수밖에 없는 너무나 고마운 종목이 될 텐데요. 제가 그런 지오릿 에너지의 기본적인 추가 매수가, 그리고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목표가 어디까지 잡아야 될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세력의 평단가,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여러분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전부 가격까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내 시나리오, 시나리오 제가 전부 다 짜드렸으니까 거기에 따라서 대응만 잘 하신다면 저는 여러분들께서 수익 나신다고 백 퍼센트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다 받아가셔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 구독자분들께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자, 외부 유출을 하지 마시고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따른 대응 시나리오, 그리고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비공개 텔레그램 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략 오백 분 정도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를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적으로 했더니 이상 광고쟁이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를 따로 드리고 있고, 우측에 점 세 개 눌러가지고 채널 관리 쭉 보시면 이렇게 초대 링크라고 있거든요. 제가 이 초대 링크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초대 링크 받으셔가지고 직접 같이 들어오셔서 매매해보신다면 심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주식시장에서 제가 십오 년간 살아남은 비결 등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우측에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입력해 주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링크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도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